안녕하세요. 생활가이드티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을 위해 최신 건강정보 스물다섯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노년기의 건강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보다 얼마나 활기차고 즐겁게 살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최근 의학 연구와 전문가들이 강조하는 건강 팁을 모아봤는데요. 생활습관, 식습관, 운동, 마음 건강까지 전부 다룰 예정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이건 당장 실천해야겠다 싶은 내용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식습관 관리 십오 번. 일. 공복에는 반드시 물 한 잔으로 시작하기. 탈수 예방, 혈액순환 개선. 이. 단백질 섭취 늘리기. 노년에는 근육 손실 예방이 핵심. 삼. 색깔 있는 채소 챙기기. 항산화 성분으로 암치매 예방. 사. 염분 줄이고 칼륨 늘리기. 고혈압, 부종 예방에 필수. 오. 과일은 통째로 먹기. 주스 대신 섬유질까지 섭취해야 혈당 안정. 운동 습관 육백십 번. 육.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가장 기본적이고 안전한 운동. 칠. 근력 운동 주 이 회 이상 낙상 예방, 골다공증의 효과. 팔. 스트레칭 매일 하기. 혈액순환, 관절 유연성 향상. 구. 가볍게 땀나는 운동, 뇌혈류 개선, 치매 예방 도움. 규칙적인 수면 시간 지키기. 몸의 회복과 호르몬 균형 유지. 심혈관 혈당 관리 천백십오 번. 십일. 혈압은 주 이십삼 회 체크. 무증상 고혈압 잡기. 십이. 혈당은 공복 식후 둘 다 확인. 당뇨 조기 발견 가능. 십삼. 기름진 음식 줄이고 등푸른 생선 섭취. 오메가삼로 혈관 보호. 십사. 하루 한 줌 견과류. 심장 건강에 좋은 습관. 십오. 달콤한 디저트는 주 이 회 이하로 제한. 혈당 스파이크 방지. 뇌 건강관리 천육백이십 번. 십육. 독서와 퍼즐 뇌자극 치매 예방. 십칠. 새로운 취미 배우기. 뇌신경망 강화 효과. 십팔. 규칙적인 사회활동. 외로움이 치매 위험을 높임. 십구. 디지털 기기 적절히 활용. 스마트폰, 유튜브도 뇌 건강 자극 가능. 이십. 명상과 호흡법 스트레스 호르몬 억제, 기억력 개선. 뼈와 관절 건강 이천백이십삼 번. 이십일. 칼슘과 비타민 D 꾸준히 섭취. 우유, 멸치, 버섯, 햇볕. 이십이. 규칙적인 근력 운동, 뼈 자극이 골밀도 유지에 필수. 이십삼. 체중 관리, 관절 부담 줄이고 무릎 통증 예방. 마음과 정신 건강 이천사백이십오 번. 이십사. 감사 일기 쓰기. 긍정적 사고는 노년 우울증 예방. 이십오. 하루 십 분 웃기. 웃음이 면역력을 올려주는 최고의 보약. 자, 정리해볼까요? 시니어 건강을 지키는 최신 정보 스물다섯 가지, 식습관, 운동, 뇌 건강, 뼈와 관절, 마음 관리까지 다뤄봤습니다. 노년의 건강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고 매일 작은 습관이 쌓여서 만들어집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